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입지, 방배동 도보 2분, 일부 고층 한강뷰, 이수역 더블 역세권, 지금 이렇게 지어질 예정입니다. 일부 고층은 한강 조망이 가능해요. 계약금 뭐 1천만 원이라 얘기하네요. 이제 앞에서는 이수역 14번 출구에서 도보로 3분 정도 걸어가면 현장 예정지가 보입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길 건너면 방배동, 여기가 예정지예요. 지금 여기 조합 사무실이 이렇게 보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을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입지를 보시면 대우건설 서밋 최고 브랜드죠. 이렇게 지어질 예정 조감도입니다. 이수 더써밋 사당 이동 지역주택조합 지금 위치 보시면은 바로 방배동이에요. 지금 여기 지구 있고, 이 래미안 아파트들이 34평 기준으로 여기 일대 아파트들이 35억에서 40억 우리나라 최고가를 거의 형성하고 있는데 바로 도보로 5분 거리 위치한 정도밖에 안 돼요. 이수 더써밋 지금 보시면 이수 더써밋 사업부지 동작대로 33가길 19 1원, 바로 옆에는 경문고등학교 14번 출구에서 도보로 3분 정도밖에 소요 안 돼요. 그래서 동작구 사당로 63-1번지 일대에서 이 지역이 주택 재개발 후보지 선정 결과가 됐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학세권 교육 1번지, 이제 자녀를 입학을 앞둔 분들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최고 우리나라 최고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수역 도보 5분이 아니라 3분이면 충분하고요. 더블 역세권 지금 보면 고속터미널 5분, 여의도역 15분, 삼각지역 10분, 강남, 강북 오피스 쪽 출퇴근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렇게 지어질 예정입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 접수 승인. 그래서 14번 출구에서 한번 도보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소는 동작구 동작대로 33가길 19번지 일대에 지하 3층, 지상 37층 870세대. 지구단위 통과되면은 제가 보기엔 한 1200세대 이상 되지 않을까. 지금 37층이라고 하지만 요즘 42층까지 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현장 예정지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입지예요. 입지가 현재 제가 한 5년 전부터 지역주택조합 예정지를 촬영을 했는데 그중 가장 좋은 위치가 아닐까 봅니다. 그래서 토지도 여기 직원분들 얘기로는 82.3%가 토지 사용 승낙 그리고 지구단위 변경 예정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일단 더 자세한 거는 물어봐야 되겠죠. 일단 여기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이죠. 김옥진 추진위원장님이 상당히 열의를 가지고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인터뷰를 대략적으로 했고요. 조만간 다시 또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당히 낙후가 되어 있어요. 이게 검영섬유라고 이게 최대 지분을 차지하는 공장이 있는데 잘 해결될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일부 고층에서는 이렇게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이수에서 제일 크게 제일 여유롭게 누리라. 자연교육 문화를 누려라. 이게 지금 이렇게 서밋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예정지 주변에 래미안 트리니티원, 래미안 원펠리 플라워 아파트, 서리풀 복합개발 산업에서 이 가격을 보세요. 84, 34평 기준으로 2006년, 그런데 26억 5천, 26억 5천, 2001년, 25년 된 준공된 아파트. 그러면 이수 더 써밋이 준공될 경우는 이쪽 일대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입주 시점 되면은 30억은 너끈히 넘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최고 위층은 이렇게 됩니다. 서초에 보면은 서밋으로 이렇게 진행된 아파트들이 많이 있죠. 대우건설에서 지어진. 지금 이수 더 서밋은 지하철 4호선 총신대역 있고 지하철 7호선 이수역 도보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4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14번 출구에서 제걸음으로 3분 정도 소요밖에 안 돼요. 지금 방배동 카페 골목까지도 도보로 10분도 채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계속 개발이 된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정말 관심 있는 분들 적극 검토해 보시고요. 곧 일단 홍보관이 역삼동에 오픈을 하고 있으니까는 한번 가서 구경도 해보시고요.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 일대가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이 가운데가 이수 더 써밋. 일단 이름 자체도 최고를 달리네요. 그래서 이쪽 일대에 향후 계획도 2025년 하반기 사업계획 일정 쭉 보시면은 나오고 있고, 그리고 2026년 내년이죠. 사업계획 일정 이렇게 쭉 나오네요. 내년 상반기에 조합설립인가 완료를 하겠다. 그리고 뭐 2026년 하반기에 부분 철거를 하겠다. 이렇게만 되면은 좋은데 보통 더 늦어지긴 하죠. 그래서 입지 진짜 대한민국 최고 입지입니다. 고층 조합에 가입되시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그냥 돈 버시는 겁니다. 얼마 전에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폴에 서울숲 벨라도 지역주택조합 35평형이 2차 조합원이 11억 후반대였는데 최종 뭐 추가 분담금 포함해서, 근데 10월 달에 불과 한 달도 채 안 된 전에 40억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뭐 양도세 빼고 뭐 그러면은 그렇게 안 되겠지만 30억을 시세 차익을 거뒀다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한강변 주변 그리고 강남 쪽은 떨어지지 않아요. 오르면 올랐지. 이건 여기 김옥진 조합장님 전국 지역주택협회 회장님으로 지금 계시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다시피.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문제점과 앞으로 잘 진행해야 되겠다는 뭐 여러 내용을 신문 인터뷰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회장님, 추진위원장님이 이수 더써밋 사당 이동 지역주택조합을 정말 열정적으로 성공시키기 위해서 진짜 잠도 안 자시고 노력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준공이 되는 겁니다. 이수 더써밋 야경도 멋있고요. 멀리 한강 조망도 참 멋있습니다. 일단 학군도 좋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쪽 전화로 010-6316-4054로 연락 주시면은 로얄동 로얄층 상담을 해준다고 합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